자, 대입을 할 거예요. 그럼 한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 되지. 근데 얘는 계수가 절대, 절대값이 이고 얘는 계수 절대값이 일이지. 그래서 x를 두고 이항을 할 거야. 왜냐면 x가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. 대입법을 할 때는 문, x든 y든 문자 앞에 플러스 일을 만들어 줘야 되거든. 근데 이미 얘가 플러스 일이 됐으니까 x는 그대로 두고 이 y만 우변으로 이항을 하면서 부호가 바뀌어야 돼. 이와이로. 상수는 원래 우변에 있던 거니까 그냥 그대로 쓰고요. 그럼 여기 x 자리에 이제 얘를 대입을 할 건데 괄호로 묶어줘야 되겠지? 이와이 더하기 오 더하기 y는 마이너스 십이다. 분배할 거예요. 양수니까 부호 안 바뀌어요. Y끼리 더할 거야. 부호가 같으니까 그대로 더하면 오와이. 자, 앞에 숫자가 없다는 건 일이 생략된 거라 그랬어요. 자, 플러스 십이 이쪽으로 넘어오면 마이너스 십이 되지? 그래서 마이너스 십, 마이너스 십 더하면 마이너스 이십이 돼요. 양변을 오로 나눌 건데 양변의 부호가 다르지? 그럴 때는 마이너스 이십 나누기 오는 사가 된다. 그러면 x는 여기 y, 이와이라는 건 이 곱하기 y지? Y 자리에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고 오를 더한다. 곱셈 먼저 하면 마이너스 팔 더하기 오. 부호가 다르니까 빼면 마이너스 삼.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삼이고 y는 마이너스 사가 된다.